계속 이 아이한테 보출만 너무 주고 있다라고 하면
슈슈한테 물어봐.
조금 더 친해지시고 한 몇 달 동안 뭐 이렇게 되면 어 다음에는 좀 좋은 역할 좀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친해져. 그러니까 이 회사가 보출만 주고 있는 회사가 아니라고 했을 때 보출 아이로 낙인 찍힐 수도 있는 부분들이 우리 회사에서 보출도 하고 이것 뭐 단역도 하고 다 하고 있는데 보출적인 부분들로 이렇게 인맥을 어느 정도 쌓아놨다라고 하면 나중에 보출 말고 조금 더 좋은 것 좀 있으면 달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관계자랑 좀 친해져. 그러면 이분들도 아, 네네 뭐 그렇게 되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뭐 언제든지 오케이 오케이 하는 것들보다는 내가 밀당을 좀 해야지. 근데 예를 들어서 어머니가 내가 봐도 내 아이가 어느 정도 연기가 되는데 자꾸 보출만 내보낸다 라고 하면 그때서는 좀 당겨도 줘야지. 저희 아이 연기 영상 한번 봐달라고, 연기 많이 늘었다고. 그러면 이게 뭔 뜻이야? 보출 작작줘 이런 뜻이잖아. <laughs> 아, 내가 말을 하고 내가 민망하네. 어, 이제 보출 좀 작작줘 이런 뜻이잖아요. 나도 눈치가 있지. 그렇잖아요.
구독, 좋아요, 꾹꾹.